자, 캐치 대 앤드원, 앤드원 대 캐치 첫 경기 시작합니다.
브금부터 하는 거 아니었어요?
응?
브금부터 하는 거 아니었어요?
불금?
브금, BGM, 노래.
부금?
자, 방송사고가 있었던 점, 자, 다시 한번 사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빅매치죠. 앤드원 대 캐치, 캐치 대 앤드원.
최근 전적 캐치가 조금 저조한 편인데요.
이제 뭐 용병이 있었다고 하지만 결국에 또 농구의 흐름 싸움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좋은 흐름을 가져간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네, 오늘 첫 게임 시작했습니다.
자, 선제골은 어떤 팀이 넣게 될지. 야, 처음부터 스틸이 나왔어요. 자, 매너볼 좋아요. 자, 매너볼 좋아요. 자, 저분은 캐치에 가입하고 싶어하는 분인 걸로 예상이 됩니다. 미들. 아, 아쉽죠. 아직까지 두 번의 공격 기회 동안 패스가 두 번에서 세 번밖에 오가지 않았어요. 요거는 정비를 한번 할 필요가 있어요.
네, 캐치 선수들 조금 좀 침착하게 하나씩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앤드원 침착하게 굴립니다. 미들. 자, 리바운드 잘 잡았죠. 아직 한 골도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 흐름을 잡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캐치에서 선제 득점 나왔죠.
나이스 샷. 김동현 선수 good shot입니다.
요즘 이도 슛감이 상당히 좋아요.
네, 맞습니다. 저 선수 요새 아주 기량이 부쩍 올라갔죠.
네. 사람도 잘 놀리고, 아, 농구도 잘합니다.
<laughs>
<laughs> 자, 과감하게 올라가는데요. 자, 아쉬운 공격. 아, 리바운드 뺏기네요. 아, 이런 거 뺏기면 안 되거든요.
캐치의 고질병이죠. 박스를 안 합니다.
상대팀 엉덩이가 좀 세 보이긴 합니다. 네. 자, 이게 세컨 찬스로 준 득점이기 때문에 캐치는 리바운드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돼요.
네, 맞습니다. 김동현 선수!
들어갑니다. 아, 아쉽네요.
장기였는데 아쉽습니다.
블락이었어요. 근데 지금처럼 캐치 쪽에는 좋은 슈터가 많기 때문에 공간 넓게 벌려가면서 순간순간 찌르는 공격이 아무래도 유효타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그럴 경우에 커팅 플레이도 살아나죠.
자, 잘라가야죠. 잘라가야죠. 그래 못 가죠.
자, 김경태, 박성진, 하준수.
침착하게 돌립니다. 지금 같은 곳에서 계속 돌 맴돌고 있어요.
예.
좋지 않아요. 석점! 딱 봐도 매끄럽지가 않죠. 자, 백코트 느려요. 백코트 느려요.
아,
자, 이거는 사실상 좋은 찬스였는데 밖으로 뺐네요. 자, 석점.
수비 위치 정돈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좀 급했지만 아직 첫 쿼터다 보니까 몸이 아직 덜 올라온 것 같아요.
아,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아저씨들은 늦게 열이 올라갑니다.
자, 밀고 저렇게 안전하게 가져가면 되거든요.
앤드원의 장호빈 선수 득점 성공합니다.
아, 성함 정우빈 씨네요.
네, 맞습니다.
저는 김우빈 하겠습니다. 자, 패스 천천히 돌립니다.
찬스!
좋은 찬스.
Good shot입니다. Good shot입니다.
리바운드 좋아요. 리바운드 좋아요. 자, 커팅 좋았고.
커팅 좋고 다시 한번 good shot!
여기서 마무리가 되면 자,
하준수 오늘 첫 득점 성공합니다.
하준수 선수가 요즘 슈팅 연습을 되게 열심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성과가 나오네요. 자, 안으로 볼 투입이 원활하게 안 되고 있어요. 자, 슈팅 파울 얻어냅니다.
요주의 선수죠. 안 들어갔습니다.
못 넣었어요. 이거는 캐치한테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죠. 침착하게 가야죠.
빠르게!
침착하게 옆으로 대주고 오픈 찬스. 아, 이게 이번 쿼터 중에 가장 안전하게 매끄럽게 흘러간 그런 공격이었죠.
아쉽습니다. 맞습니다.
자, 템포를 조절합니다. 자, 사이드. 자, 로우까지 연결이 되지 않았어요.
좋은 수비.
결국 지금 양팀 경기 양상이 되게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예.
자, 김동완 선수 공을 놓쳤어요. 되게 안일하게 들어갑니다. 자, 석점. 자, 오늘은 100% 실패했습니다.
아쉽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100% 실패했어요.
자, 수비 체크해야죠.
캐치 선수들 좀 침착하게 같은 편의 위치를 좀 보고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돌파 좋았는데 못 넣었죠. 자, 되게 좋은 지적해 주신 게 지금 패스 도는 횟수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캐치 득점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정돈된 상태로 득점하는 게 아니라 여기 받아먹는 그런 득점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오픈 찬스를 짧게 짧게 이용해 먹고 있는데 이것보다는 조금 더 팀원 간에 조금 팀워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방금 리바운드 뺏겼어요.
이 부분이 제가 아까 경기 초반에 말씀드렸던 박스의 부재로 인한 이제 너무 쉽게 공격 리바운드를 허용하고 있죠.
네. 아주 정확한 지적이에요. 지금 뭐 공이 반대편으로 가질 못해요.
네.
한쪽만 이용하면은 결국에는 뺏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네, 좀 넓게 넓게 좀 코트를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허재민 선수. 아, 과감한 시도했지만 실패했어요. <clears throat> 자, 같이 올라가줘야죠. 자, 지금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저 하준수 선수와 김경태 선수의 위치가 겹쳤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어떻게 다른 플레이로 빼줄 데가 없으니까 결국에 석점을 선택하는 모습이었어요. 지금 보면 앤드원이 high-low로 공이 계속 돌고 있어요.
네. <clears throat> 패스 좋습니다.
돌파 선택합니다. 미들 들어가지 않았고 백보드 안 맞았거든요. 아, 득점 인정되네요. 자, 이제 경기 시간은 1분 안쪽. 공격 한 개 한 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자, 잘 돌았죠.
잘 봤습니다.
석점.
아쉽습니다. 좋은 공격 시도했습니다.
자세가 너무 좋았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골은 안 들어갔지만 정말 속이 뻥 뚫리는, 네, 그런 패스 전개가 나왔어요.
네.
자, 잘 끊었죠. 치고 나가야죠. 자, 넓게 뿌립니다. 김동원 선수. 자, 마무리. 이렇게 되면은 한 골 차. 한 골 차까지 따라왔어요. 자, 이제 마지막 원샷 플레이를 시도하겠죠.
네, 이번 수비 성공 여부에 따라 다음 경기에 좀 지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공격을 빠르게만 끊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아쉽습니다.
지금 아직 10초의 시간이 남아있거든요.
네, 마지막 공격 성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스크린이 필요합니다. 스크린. 자, 석점 날립니다. 자, 들어갔죠. 경기 시간 자, 1초. 석점 날립니다. 자, 들어가지 않고 1쿼터 마무리됩니다.
저희는 잠시 후 2쿼터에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아닙니다.